반갑습니다. 대박타임입니다. 어, 어, 교촌, 교촌치킨, 교촌에프앤비, 어, 지금 딱 한 달 매매해서 여름휴가비 벌기 프로젝트로 해가지고 치, 유월, 유월 십칠일 날 시작했던 종목이고, 그 이후로 이만 원이 돌파할 때 이제 유튜브 채널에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그 이후로 주가가 계속 잘 올랐고, 유월 십칠일이면은 증권스토리에서는 유월 십칠일 날 먼저 이렇게 공개를 했고, 그래서 만 구천 중반, 만 구천육백 원에 시작을 했던 종목인데, 아주 뭐 타이밍을 좋게 시작했고, 주가도, 어, N자형, 정-, 전형적인 N자형 모습으로 오르면서, 어, 장중 최고로는 이만 이천백오십 원, 한 십삼 퍼센트까지 수익이 났고, 어, 목표가 시작 가격까지 한번 또 터치를 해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이만 이천 원을 찍고 나서 주식시장도 조금 약간 주춤한 흐름이 오기, 오고 있고, 그러면서 이만 천 원에서, 어, 주식이, 어, 움직이고 있는데, 어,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칠월, 현재가 칠월 이십일일입니다. 정확하게 이제 딱 한 달이 됐고, 어, 매도 시점이 왔기 때문에, 어, 지금 현재 기준에서는 대박포트 추천했을 때는 이제 가격에서는 수익률이 현재 팔 퍼센트인데 여기서 최종 익절을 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미 증권스토리에서는 절반 비중을 매-, 매도하고 이렇게 해서 시작을 말씀을 드렸고, 어, 그런데 유튜브에서는 이 뭐 당연한, 아, 아셔야 될 것이 영상을 찍고 또 편집을 뭐 팀에서 해주고 올리고 이런 과정 시간 좀 갭이 있기 때문에, 음, 단기 매매하는 입장 리딩으로는, 어, 이렇게 너무 그렇게 디테일하게 다 따라서 맞춰드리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시-, 어, 딱 한 달도 됐고 뭐 수익도 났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최종 매도로 말씀을 영상을 찍어서 올리고자 합니다. 네네. 어쨌든, 어, 뭐, 목표가 이상 뭐 조금 잘 되면은 한 번, 한 방 더, 어, 급등 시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감은 갖고는 있는데, 어, <laughs> 글쎄 뭐 지금 약간 여름 칠말 팔초 또 이 분기 실적 발표 앞두고 막 관망세가 조금 있다 보니까 기관 세력들도 수급이 그렇게 세, 시장 자체가 세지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교촌도 이렇게 좀 급등이 나오던 참에 에너지가 약간 막힌 느낌이 있는데, 물론 뭐 이후로 주가가 더 오를 수도 있고 저는 더 오를 수 있다라고도 봅니다만, 그거는 뭐 아무도 모르는 거니까요. 단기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원래 계획했던 목표대로 여기서 최종 익절을 하고 여기서 조금이라도 챙기시면 수익이 나니까 어, 대박포트도 팔 퍼센트 수익이 나는 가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정리를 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한 달 동안, 어, 이 시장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십, 좋다라고만 보기에는, 어, 수익이 막 종목별 차별화가 극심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안정적으로, 어, 수-, 익절을 하고 뭐 여름 휴가비에 뭐 투자금에 따라서 뭐 보탬이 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교촌치킨 시켜 먹는데 도움이 되실 수도 있는데, 어, 어떠, 어떻게 되었든 간에, 음, 잘 되셨, 어, 잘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교촌에프앤비, 교촌치킨은 <clears throat> 한 달 더 채워가지고, 어, 수익률 팔 퍼센트로 최종 마무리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현재 주-, 장중 주가가 이만 천 원까지 일 점 육 퍼센트까지 아까보다는 하락폭이 약간 커지고 있는데 아마, 어, 증권 스토리에서 제가 먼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그건 뭐 당연한 부분이고요. 어, 약간 매도 물량이 좀 더 있으면서 약간의 호가가 좀 더 하락하는 부분이 있는 거는 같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만 천 원 이상에서, 어, 최종 매도하시면은 그래도 모두가 다 해피하게 단기 매매 즐겁게 좀 즐기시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어쨌든 요즘 또 델타 변이 때문에 사 단계 격상되고 뭐 여섯 시 이후로는 뭐 모임도 금지, 사실상 금지되고 이런 상황에서 교촌 치킨은 또 배달 수혜주이기도 하기 때문에 뭐 좀 괜찮은 종목이지 않았나 지금 생각을 하고, 어, 지금 매우 날씨가 덥습니다. 폭염에 코로나까지 또, 어, 쉽지 않은 또 환경에서 또 여러 하루하루를 다들 열심히 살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바라고요. 오늘 이 영상으로 한 달 프로젝트 교촌치킨, 어, 이제 익절하고 마무리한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이제 다음부터는 주식뿐 아니라 처음에야 뭐 주식으로 시작했지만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그냥 도움되는 다양한 이야기들도 더 같이 올리는 컨텐츠를 하도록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증권 스토리에 먼저 집중해서 컨텐츠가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언제 일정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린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계속해서, 어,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구독, 좋아요, 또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